네, 안녕하세요. 젯파일럿코리아 연호 팀장입니다. 저번 달이죠. 유월 달에 진행했던 이벤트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렸고요. 그래서 칠월 달에도 비슷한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 두 가지 제품 이렇게 나왔는데요. 두 가지 다 모두 네오프렌 소재로 만든 네오 구명복입니다. 그래서 한번 입어보고 어떤지, 그리고 상품, 그리고 어떻게 금액이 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어, 설명에 앞서서 어, 좀 제대로 핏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오른쪽에 알엑스 투어 코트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투어 코트를 입고요. 네, 알엑스 투어 코트도 슈트 재질과 같게 똑같이 이 밀리미터 사이즈이기 때문에 최대한 슈트와 같은 느낌으로 준비했습니다. 마침 이 제품과 이 제품이 같은 시기에 들어온 제품입니다. 네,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오프렌 소재로 만든 네오 구명복이고요. 특징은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양쪽 다 hidden grip, hidden grip 상태로 나와 있고 안 쓰실 때는 이렇게 지퍼를 올려서 안 보이게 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의 특징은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허리 보호대가 있습니다. 제가 입으면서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 찍찍이 상태로 되어 있고요. 먼저 찍찍이를 뜯으신 다음에 구명복을 입으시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찍찍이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허리 보호대처럼 이렇게 한번 잡아주는 겁니다. 그럼 아무래도 구명복이 좀 크거나 작거나 하더라도 딱 입었을 때 그 구명복이 몸에 착 달라붙기 때문에 훨씬 더 착용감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지금 보통은 제가 미디움 사이즈를 입는데 이 제품은 라지 사이즈를 입었습니다. 지금 재고는 라지 사이즈랑 엑스라지 사이즈 이렇게 두 가지 남았는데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안쪽에 허리 보호대가 있기 때문에 제가 미디움을 평상시에 입는데도 지금 어, 이게 제품이 너무 크다 그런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뒤쪽 그리고 앞쪽 입었을 때 위아래 그렇습니다. 네, 이 제품 제파일럿 제품 중에서도 구명복이죠. 네오 구명복 중에서도 최상위 등급의 구명복입니다. 이런 느낌이니까 구매하실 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 한 가지 더, 이 허리보호대는 항상 있는 게 아니라 필요가 없으시면은 안쪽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빼시면은 바로 탈부착이 가능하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제품은 레드에 뒤쪽은 camo가 들어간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지금 미디움 사이즈고요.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얘도 똑같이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허리 보호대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 들어왔던 제품들은 네오 구명복이죠. 네오 구명복에는 다 허리 보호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똑같은 미디움 사이즈를 입으시더라도 정말 딱 맞게 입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허리 보호대 이렇게 하시고요. 얘는 미디움이라서 저한테 딱 맞는데요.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확실히 지금 라지를 입었을 때보다 미디움을 입으니까 좀 더 타이트한 감이 있습니다. 이 제품 또한 one buckle, 그리고 왼쪽 오른쪽에 히든 그립 제품으로 나와 있습니다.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그립을 뺏어서 쓰시면 되고요. 안 하실 때는 넣어서 이렇게 지퍼를 올리시면 됩니다. 앞쪽 모습이고요. 뒤쪽, 그리고 이제 착용했을 때 움직임입니다. 이 제품 또한 네오 구명복 중에서도 최상위 등급을 자랑하는 구명복입니다. 보시고 구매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필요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월드모터 여팀장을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